안녕하세요. 냉정하게 맛을 평가하는 냉맛평입니다. 오늘은 부산 대연동 해광횟집에 다녀왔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저희는 대방어 중짜와 소맥을 주문했습니다. 천장에 달린 낚싯대입니다. 횟집의 낚싯대라 뭔가 전문적이어 보인다 생각했습니다. 사람들로 가득 찬 가게 내부입니다. Good. 비닐입니다. 소맥입니다. 기본 잔입니다. 여러가지 나오더라고요. 주문하고 오십 분 뒤에 나온 대방어 중짜입니다. 칠만 원입니다. 두 번이나 언제 나오냐 물었습니다. 고등학생 정도로 보이는 분의 응대가 상당히 아쉽다 생각했습니다. 비주얼은 와 지기네 했는데 기분이 그래서였을까요? 맛도 아쉽다 생각했습니다. 매운탕 중짜입니다. 오천 원입니다. 매운탕 맛이라 생각했습니다. 이 집은 비주얼 보고 선택했고 가보니 문전성시를 이루길래 와 잘 왔다 했는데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나올 때는 그 반대의 기분을 안고 나왔네요. 그리고 원물도 맛 차이가 심하구나 했습니다. 제 점수는 오 점입니다.